최근 국내 연구진이 가볍고 잘 휘어지는 유기 반도체를 실제 반도체 소자에 응용할 수 있는 신기술을 개발하여 기존 실리콘 같은 무기 반도체에 못 미치던 성능을 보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그래핀을 뛰어넘는 유기 반도체 소자 물질 개발에 큰 진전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십 일 울산과학기술원 연구팀은 방향족 고리화 반응을 통해 에이치피-펜 이차원 유기 고분자 구조체를 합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물질은 반도체로 활용하기 적절한 밴드갭과 높은 점멸비, 전하이동도를 가지고 있어 실제 반도체 소자로 활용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국제학술지 셀의 자매지인 캠에 게재되었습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실리콘 반도체는 딱딱하고 무거워 돌돌 말리는 디스플레이나 입는 전자기기에 적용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대체할 반도체 물질로 그래핀이 주목받았으나 밴드갭이 너무 작아 점멸비가 낮고 반도체 내에서 전류 흐름을 통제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그래핀의 대안으로 유기 반도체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유기 반도체는 그래핀처럼 유연하고 가벼울 뿐만 아니라 공정 비용이 낮고 물성 조절이 쉽습니다. 그러나 소재 내부에서 전자나 정공이 느리게 움직여 반도체 소자로 적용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전하이동도가 낮은 소재로 반도체 소자를 만들면 전기적 신호 전달이 더뎌지고 디스플레이 등에서 색상 변환 지연 등의 문제가 나타났기 때문인데요. 연구팀은 유기 반도체의 전하이동도를 높일 새로운 구조체를 고안한 끝에 두 종류의 화학물질인 헥사아미노벤젠과 다이하이드록시 벤조퀴논을 반응시켜 에이치피-펜 구조체를 얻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차원 고분자를 유기 반도체 재료로 사용했을 때의 고질적 문제인 낮은 전하이동도와 그래핀 반도체의 치명적 한계점인 낮은 점멸비를 모두 극복했다며 앞으로 그래핀을 뛰어넘는 유기 반도체 소자 물질 개발에 큰 진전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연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리더 연구자 지원사업과 우수과학연구센터의 지원을 받아 이뤄졌습니다. 이번 연구를 바탕으로 차세대 반도체 개발이 더욱 빨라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